꿈하, 예수님께서 hot place로 가셨대요. 바로 베데스다라는 곳인데 왜 핫플이 됐냐면 그 베데스다 연못에 천사가 와서 물을 움직였을 때 가장 처음으로 들어간 사람은 모든 병이 깨끗하게 낫는다는 이야기가 전해졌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베데스다는 핫플이었어요. 모든 사람이 연못의 물이 언제 움직이는지 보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곳에 오셨어요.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한 사람을 부르셨어요. 그 사람은 38년 동안 아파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누워서 고통을 당하고 있던 사람이었어요. 오랜 시간 동안 자비의 집, 긍휼의 집에 머물렀지만 어떠한 자비와 긍휼도 받지 못한 사람. 이 사람이 연못의 물이 아닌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바라봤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? 설교 말씀을 기대해 주세요. 안녕!